자, 여러분, 아까 끊겼는데요. 네. 이거는 무슨 현상인가요, 이거? 자, 이거. 딱 원이 올려져 있는데. 자, 스크린샷 한번 찍어주고, 재접속을 누르면, 아, 잠만. 저 겉에 거 좀 안 좋다. 아, 실패구나. 실패. 야! 이제 렉이 안 걸려. 야, 아까 렉 개 많이 걸렸잖아. 얘, 개 레전드다, 내 폰도. 레전드 됐어, 씨발. 여러분, 근데 7강까지 빨리 붙은 거 이거 잘한 거 아닙니까? 솔직히. 응. 인정? 인정 안 하는 사람 진짜 노답. 인정? 죄송합니다. 아, 씨발. 야, 강화주문서 너무 많이 산 거 같은데, 이거? 많이 샀나, 너무? 아, 실패 개 많이 뜨네. 8강 왜 안 붙어? 8강 왜 안 붙어? 8강 왜 안 붙어? 야, 이 씨발 새끼야. 야, 코고 나와. 나와. 나와, 이 개새끼야. 아, 씨발. 어? 나니? 아, 숙련도는 필요 없어. 꺼져. 야, 크고 몇이냐, 지금? 야, 5 올라갔어. 5는 뭐 딱히, 일단 크고 붙은 거니까 좋은 거죠. 이렇게 보겠습니다. 222 가자. 222 가자. 9강이라고? 8강이잖아. 아, 잠깐만. 은지야! 은지야, 일로 와봐. 왜? 네가 강화해라. 알겠다.
안 되겠다. 내가 강화해야겠다. 봐. 너 가. 가서 자. 얘 왜 여기 왔냐? 아, 그리고 또, 어? 또 강화가 또 이렇게 되냐. 더럽게도 안 돼요. 예? 안 돼도 안 돼도 이건 더럽게도 안 된다, 진짜. 성공의 흔적이 안 나. 여러분! 야, 파이어 함께. 자, 가자. 우와! 아, 브금의 힘이야, 이건. 이건 브금의 힘.
이제 강화가 별로 안 되는 건가? 난 뭘로 먹고 사나? 아, 10강 붙으면 진짜 개 레전드다 이거. 누군가 들어올 것 같은데 이거. 아, 10강 왜 안 붙어? 10강아 붙어라 이 10강아 새끼야. 이 10강아 새끼야 붙어라. 이 개 씨발 대가리. 미친. 그래, 강화에 대한 결국. 나 처음에 이거 버그인 줄 알았어. 뭐 여기도 일단 애들이 있으니까 얘네들이 있으니까 마을인 줄 알았는데 이 스킬이 써지니까 아 진짜 나 여기 나 버그인 줄 알았어. 야 씨발 군강 하셨네. 군강 안 하시나? 내가 해주고 싶다. 나도 데몬베인이 8강인데 뭐.
잠만. 야. 야, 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일렉트릭 로메오. 로메오, 이 그것만 믿는다. 너만 믿는다, 내가 진짜. 아. 여러분 보셨습니까? 여러분 보셨습니까? 여러분 보셨습니까? 제가 아, 개레전드다 이거. 씨발, 야, 431까지 올라가 이거. 뭐야 이거. 야, 씨. 야, 씨. 야. 와, 개레전드다 이거. 와, 진짜. 아.
날 따라 돌아가는 고개 나를 꽉 차버린 두 눈에 말을 걸까 말까 망설이는 모습 귀여워. 햇살 나를 비추는 spotlight light light light. 나만이 그대 머릿속에 headlight light light.
160이나 떨어지노.
내가 보이게 될 거야.
아, 제논 만세.
다가와 baby come on. 너에게 사뿐사뿐 걸어가 장미꽃을 꺾어서 그대에게 안겨줄 거야.
봐, 이제 10강 붙었다고 노말밖에 안 나오나. 매직 나왔고, 자, 레어 가나요? 레어 가나요? 자, 당신구에 쓰겠습니다, 여러분. 잠깐만. 아, 레벨이 이따구로 돼 있으니까 레어가 잘 안 나오지. 야, 이거 왜 이러냐, 야, 영정, 야, 영정 각이다, 이거. 아, 나 지금 멘붕 왔어, 나. 아, 나 멘붕 왔어, 이제. 이거 어떡하냐, 이거. 나 멘붕 왔어, 이거.
꿈을 꿔도 내가 보이게 될 거야. 고민은 stop it. 다가와 baby come on. 너에게 사뿐사뿐 걸어가 장미꽃을 꺾어서 그대에게 안겨줄 거야. 깜짝 놀라줄 거야. 사뿐사뿐 걸어가 그대가 잠들었을 때 살며시 안아줄 거야.
야.
깜짝 놀라줄 거야.
크로스 링? 링? 이거 뭐지, 이거? 링. 귀걸이. 야, 귀걸이는 비싸잖아. 귀걸이 한번 보자. 귀걸이, 귀걸이. 어느 거냐? 여러분, 어느 거죠? 레드? <laughs> 아.
레어 같은 거 뭐 있을 때 이렇게, 자, 여러분, 레어를 2개 넣어줍시다. 야, 잠깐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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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슈발. 오, 오, 슈발. 야, 넣을까? 넣자, 넣자? <laughs> 저기요, 코그님. 저 유튜브 이거 보시면 좀 환불해드리면 안 돼요. 이거 환불해주시면 안 돼요, 이거? 아니, 야, 잠시만. 이봐, 이봐. 이봐. 강화를 좀 하겠습니다, 여러분. 3강까지는 강화를 좀 하겠습니다, 여러분. 뭐야, 3강이 왜 안 붙어? 3강아 붙어라. 3강아 붙어라. 3강아 붙어라. 안 붙으면 실망한다. 아, 안 붙냐? 그러지. 붙어야지. 어? 야. 아, 아나. 야, 나. 아, 너 뭐 한 거냐? 옵션 삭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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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삭제. 자, 그 다음 다 받아. 다 받아, 다 받아, 다 받아. 야, 이거 받고, 다 받아. 그냥 다 받아. 다 받아, 다 받아, 다 받아. 다 받아, 다 받아, 다 받아. 인벤 꽉 찰 때까지 다 받아야 돼. 이거. 성건 뭐야, 개쓰레기. 씨벌놈. 씨벌놈, 레전드 바지는 뭘, 매직이야, 저거. 오케이, 오케이. 이제 그만하고. 자, 여러분. 이제 팔겠습니다. 꺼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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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꺼지고.
꺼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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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꺼지고. 자, 그러면, 어우, 2만원. 빵빵하다. 여러분, 2만원 빵빵하다, 이거. 아, 빵빵하네, 이거. 뭐야, 아, 내가 레벨업 한 줄 알았네. 아우, 씨.
내가 미쳤나봐 왜 또 이러지. 내 맘 열려대서가 마냥 막 쿵쿵대. 숨길 수 없나봐 난 매일 이렇지. 눈이라도 마주 여기까지 와 빨개져. 이해 못해 네가 걔를 못 봐서 그래. 딱 첫눈에 반해버린다는 말에 그날 밀리겠더라.
아, 씨발.
널 처음 본 그 순간
헐, 야, 니마, 죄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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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 야. 아, 씨발. 만만해? <laughs> 아등, 바등, 거려. 여러분, 몇 분이죠?
처음 본 순간 홀릭 느낌이 왔어. 슬쩍 훔쳐보게 돼.
어?
말라오는 입술 내 심장에 get you get you.
어?
햇살을 당겨 거침없이 shoot it out. 운명에 맡겨
잠시만요.
호시탐탐 너의 빈틈을 노렸어. 관심 없는
키 밀어봤네. 눈깔 좀 고치자. 야, 근데 27이 왜 여기 오냐? 야, 27이 왜 여기야? 야, 야. 와, 개신기하네.
운명의 화살을 당겨. 이제 shoot it up, shoot it up right now. I never give it up, give it up tonight. 떨려오는 걸 더 조심스레 다가가.
딱딱.
준비가 됐어. I can't beat you. 날 처음 본 순간 홀릭 느낌이 왔지. 뭔가 조금 어색해. 혹시 너일지도 몰라. 터진 내 심장에
어우, 품에서 제일 무서운 게 이 보스보다는 가시야, 가시. 이거 창덧.
말을 못해. 모르는 척 해줄게. 호시탐탐 너의 빈틈을 노렸어. 관심 없는 척 했지만 준비가 됐어. 모두 끝났어.
뭐 어차피 팔렸지 않았네. 아, 씨발 싫어. 꺼져 꺼져. 오케이. 뭐야? 어. 그래.
짧은 입어볼까 아님 반바지를 입을까 이것저것 고민하다 시간만 가.
뭐야? 뭐야? 잘하는데 이거 완전 잘하죠.
분홍 립스틱을 바를까 살이 좀 찐 것 같아. 옷 입는 맵시가 나를 않아.
야, 올라가면 돼.
오늘따라 머리가 맘에 안 들어.
탈론
투덜투덜대요.
하나 더 탈론으로 좀.
거울 앞에 하루 종일 새로운 사랑하기 아직 준비가 안 됐나 봐요.
야, 이 진짜 카메라 같다, 카메라.
이제 어떡해요. 머리하고 그댈 만나러 가.
어우,
뭔가 좀 자꾸 어색해요. 단발머리하고 지난 나를 잊고 나 새롭게 태어날 거예요.
무서워, 진짜. 무서워.
It's gonna be mine. 날씨 참 좋아요. 분위기 참 좋아요.
분위기 참 좋아요. 내가 이 씨발 새끼를 뽑는다.
날씨 참 좋아요.
봐봐, 이거
I'm sure it's gonna be fine.
내가 이 씨발 새끼를 뽑는다.
작은 단발 머리를 하고 고민 고민 끝에 고른 옷을 빼입고 오늘따라
야, 이거.
점점 다가갈수록
야, 지리지 않습니까, 여러분?
어느새 저기
이것도 뭐 아, 5분 있다가. 일단은 종료하겠습니다. 자, 오늘 지렸다.